오늘도 반갑습니다. 아데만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요? 아, 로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 가트가 해금이 될 텐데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보죠. 갑시다. 사과. 잠깐만요. 어우씨. 어차피 삼 층 클리어하면 에어풀이 나올, 아, 에어풀? 에이풀이 나올 거거든요. 이런 좀 행운이 높으면 터지는 아이템이 괜찮을 것 같아요. 으. 어, 자루. 나이스. 자루는 의미가 있지. 어우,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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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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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내가 너무 방심했다. 깍쟁이는 행운? 아, 야? 아, <laughs> 아, 잠깐, 보류. 제발. 아, 아, 제발. 아, 이제 날아갈 때가 됐는데. 어, 아, 자꾸. 왜 이러는 거야. 아, 멤버십. 어, 그래. 차라리 이게 낫다. 일반? 네.
여긴가? 오, 나이스. 오, 이거 억지로 들어가면 피격, 피격 판정일까요? 아, 갔다 와서, 우와, 씨. 우와. 됐어. 멤버십. 아. 과연, 어? 십이 원밖에 안 한다고? 해야지. 근데 왜 이렇게 약한 거 같냐? 오케이. 어, 연사. 으이. 혈사포 또 나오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지. 근데, 아니, 잠깐만, 타임. 아니, 악마방 거래가 공짜지 않나? 로스트는? 아씨, 이거 죽으면 혈사 아까운데. 아, 공짜, 나이스. 봅시다. 어, 아, 폭탄이 없네. 근데 자루머리 먹었는데 왜 이렇게 자루가 안 나오지? 야, 깜짝아. 아, 아, 먹자. 공속 올라가니까. 음, 굿. 에이블 나왔고. 음, 공격력이 줄었네. 씨.
아, 그, 안에서 폭탄 한번 써야 되는데. 아, 아, 여기 폭탄 써야 되는데. 씨, 여기도 없네. 이런 나와라. 어, 나이스! 후. 방어를 위한 하와와. 히히. 사다리방. 어, 나이스. 아, 사거리.
Range up.
음, 개이득이야. 괜찮아. 갑니다. 아, 늦었다. 어. 아, 돌려. 사근하기. 아, 뭔 알약이 사거리만 나오냐. 어, 복시. 돈이 없네. 아, 꼴랑 삼 원? 아이씨. 아, 근데 오 원이 없네. 미치겠네. 아, 에반데? 아. 그래, 악마방 나올 줄 알았어. 일단, 레비아탄. 는 아니고, 레비아탄 못 만들고. 어. 한 나이. 아, 봅시다. 야! 조졌다. 와, 씨. 아, 조지는 줄 알았네.
Range up.
너겟은, 아, 미쳤나봐, 알야.
Range up.
돌려봅시다. 어, 향수. 어, 깜짝아, 못 봤다.
어, 우얀. 드디어 공템이. 초코? 아니네. 어, 필요합니다.
Ace of Clubs.
어, 엄마 셋 완성. 오, 공격력. 레비아탄? 아, 오! 구피셋! 하나 남았다!
Tears up.
오케이. 어, 아, 이거는 해볼만한데. 봅시다. 김피 없는데. 어? 어? 아, 근데, 아니, 저거 구피도 없어지는 거 아닌가? 아, 무서워서 못 쓰겠네. 없어질까봐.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저거 희생의 재단 쓴다고 구피 발이 없어지는지. 어, 우왕. 아, 잠깐만. 오, 배터리 없을 때 이렇게 막. 어, 네, 안녕히 계시고. 아, 는 안 나오고. 얘가 뭘까? 어, 비에프에프. 아, 무효과네. 아, 일단 다이아몬드 쓰고.
Two of diamonds.
아, 야, 지금 썼어야 되는. 희생의 재단은 버리고. 악마방? 어, 어, 와! 알았어! 드디어! 이게 얼마만에 구피셋이야. 다리가 시원치 않게 나오, 아, 맞춰야 나오지. 됐고, 돌려봅시다. 어, 오케이. 음, 어, 혈사포도 적용이 되나? 먹어볼게요. 그리고, 은둔자.
The Hermit.
어, 땡큐. 그리고, 아, 쿠폰. 어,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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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잠깐만. 내가 알트로스트를 해금을 안 했구나. 안 했지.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이거 사고 너도 사. 가보자, 그래. 아, 어차피 주사위는 악마방 못 갖고 들어가네. 야, 어, 네. 아, 아, 근데 지금도 개빠른데? 안 먹어. <laughs> 어우, 악마방 안 열렸네. 아, 이런 꼬이는데. 어? 꼬델? 너 왜 갑자기 할인하냐? 어, 나이스! 아, 잠깐만. 배터리가 더 있을 건데. 혹시라도 없네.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있지. 어이, 정신머리. 예. 어? <laughs> 제발. 아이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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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빠밤빰, 빠밤빰. 별론데. 잠깐만요. 조금만. 또 별론데. 어? 아, 별론데. 아. 얍. 아이씨. 그래. 아, 갑시다. 어. 저거 먹으면 조지죠. 스테이플러. 음, 어, 의미 있네.
여기서 쓰면 뭐가, 아! 아, 장신구 안 놓고 온 것 같은데? 죽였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여기서 쓰면 뭐 나오지? 판도라? 어? 우와. 근데 이거 아직도 고장나 있어. 그래. 아니, 나 진짜 장신구 안 놓고 온 것 같은데?
Up.
아니요. 잠깐 여기 오면 안 되는데 벌써. 장신구. 장. 오! 여기 일단 비밀방. 어, 어.
Balls of steel.
어, 또 있네.
Shot speed up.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일단 얘 가져가고, 아니다. 얘를 가져가고. 어. 먹어볼까요? 물음표? 아, 근데 이거 주사위 파편 아까운데. 쓸데가 없네. 아, 맛없어.
Dice shot.
어, 야, 아유씨. 어, 됐어, 됐어. 그래. 어, 다행이다. 어, 어. 둘 다 맘에 안 들어. 어, 이거다. 어, 뭐야? 오, 뭔지 몰라도.
You need to repent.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어, 여기 하나 있었네. <laughs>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어,
You are insane.
soul.
You are taking this too far.
행운 올라가니까 그리고 하나 있지?
Can't you hear how you sound?
응.
Pray with me.
써봅시다.
Pray for your salvation. Come, pray with us, Isaac.
어, 없어. 어, 행운의 발목은 아니고 발목을 줘.
A few moments later.
에이씨. 아, 돌릴걸, 씨. 아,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합니다. 어우, 잘 참아왔다.
아따, 돈 징그럽게 주네. 알로 하이. 해야 될 게 늘었구나. 어, 멈추게 하는 건 좋지. 가보겠습니다. 도그마. 어우, 긴장해서 말도 안 나오네. 아, 좋구요. 죽어야지. 근데 나 홀리 쉴드 왜 깨짐? 의의가 없네. 안 맞은 것 같은데. 힘들 수도. 아, 빡 집중. 아우 씨. 어우, 씨, 저거 위험했는데. 아, 나 이게 죽음. 죽음이 문제인데. 저거 저거 나 소환 저거 저거. 우와. 야. 어. 제발.
와. 아, 손 다쳤네. 아.
The sky above cracked open, and a white beam of light reached down into the earth, smiting the mother of harlots asunder and setting the blood lake to a boil.
하. 오늘은 이렇게 로스트로 알트 로스트까지 해금했습니다.
As the beast descended down into the lake of fire, Isaac ascended towards the crack in the sky, and as he flew, he could see echoes of his past before him.
아우, 심장이 두근두근하네, 아직도. 이제 추석인데 추석 연휴 다들 잘 보내시고, 어, 뭐라 그러죠?
He saw his mother mourning the loss of her son.
한가위 때 보통? 네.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He saw his father leaving them without turning to say goodbye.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He saw his mother sleeping and his father taking money from her purse.
찾아뵙게, 찾아뵙겠습니다.
He heard the late night fights they had that kept him up at night, and the
그럼 안녕.